성경 계시록 20장 12절에서 15절까지. 제목 내 이름 생명록에 기록되어 있는가? 이 말씀과 간증을 대면하실 때 피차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천국 다녀온 종들은 계시록을 빼놓고 간증할 수가 없는 줄 압니다. 왜냐하면 사도 요한이 95년경 밧모라 하는 섬에 유배되어 기도드릴 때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대한 본서의 예언 목적은 로마 제국에 의해 박해 중 고난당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위로와 천국의 소망을 전하기 위하여 환상 중에 본 것을 기록한 묵시문학이면서 환상으로 본 천국과 지옥을 그대로 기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묵시문학 형식으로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저는 2021년 2월 28일 주일 저녁 예배 후 인터넷에 앉아 책 원고 정리를 하다 보니 목이 말라 시계를 보니 12시가 지나고 있어요. 일어나 물 마시러 가는데 갑자기 앞이 캄캄하여 쓰러져 죽었습니다. 천국 가보니 흰옷 입은 예쁜 천사가 따라오라 하더니 황금 열두 진주문 쪽으로 안내하는데 이 문을 통과해야 저 화려한 천국에 들어가 예수님도 뵙고 형제 자매들도 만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안내하는 길은 모두 황금보석으로 만들어지고 너무나 아름답고 눈이 부시어 제대로 볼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계시록 21장 12, 18절에서 27절 기록된 말씀보다 더 화려하고 더 아름다웠습니다. 큰 두루마기 책 두 권 있는데 한 권은 천국과 지옥 갈 영혼들의 명단이고 다른 한 권은 우리들이 이 땅에서 선악간에 행한 모든 은행심사가 모두 기록되어 있고 책장을 넘기니 녹음한 것처럼 들려주시는데 내 이름 기록되어 있고 큰 면류관도 준비되어 있으나 아직 사명을 다하지 못하여 세상으로 가야 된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세상으로 가기 싫고 저 화려한 천국으로 보내달라고 하니 사명을 다하고 와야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그럼 내 사명이 뭐냐고 하니 옛날 부산 장산보현에 나올 때에 고아원하겠다고 서원한 것과 간증책 출판하는 일과 을지로에 전도지 4,000장 맞춰놓는 거 찾아서 택한 영혼들 전도하고 한국여교역자연합선교회 하나 만드는 일과 원로회 통합하는 일이 이 모두가 나의 사명이라고 하기에 저는 그 큰 일을 할 수 없습니다 하니 너는 통로 정리를 잘하니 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 일은 나의 사명이라고 강조하였습니다. 저는 이 막중한 사명을 받고 세상으로 다시 와 아침마다 부르짖고 있으니 성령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도 통로 정리를 해주실 줄로 믿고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아멘. 제가 파주로 이사 올 때에 IMF가 와 사랑의 집을 정리하는데 집 앞에 아이들을 버리고 부모들은 교도소로 가고 어린 아가 5명을 데리고 파주로 분양받아 와서 아직도 그 집이 어린이집의 대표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청소년 쉼터와 청소년 쉼터교회 청년들이 자살하러 가다가 교회의 불을 보고 들어와서 그들을 돌봐준 것들이 모두 이번에 천국 가보니 생명록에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도 우리가 선한 일을 하는 거 그냥 하는 거 아니에요. 천국 가니까 녹음한 것처럼 전부 다 그 기록되어 있었어요. 제가 50년 세월이 지나서 다 잊어버렸는데 가보고 너무너무 놀랐습니다. 마태복음 10장 42절을 보세요. 냉수 한 그릇도 기억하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우리가 많이 베푸시고 많이 섬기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천국 가보니 돈도 명예도 박사학위도 좋은 학교도 나쁜 학교도 없어요. 오직 믿음과 전도하는 일, 이웃 사랑하고 봉사하는 일, 선악간에 말한 것 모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고 와서 참으로 두렵고 떨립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봉사하시고 선한 일 많이 하시고 이후에 천국 가셔서 큰 면류관 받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천사가 나를 데리고 큰 강 흐르는 쪽으로 가더니 저 강은 요단강 강인데 오른쪽 길은 천국 가는 길이요 왼쪽 길은 지옥 가는 길이요 중앙의 길은 세상으로 다시 돌아가는 길이라면서 요단강 반대쪽으로 저를 확 천사가 밀었습니다. 집에 눈을 떠보니 2시가 지나고 있어요. 자녀들께 전화하려니 손이 마비가 되어서 핸드폰을 들 수가 없어서 집 전화 쪽으로 기어가서 자녀들께 그 밤에 연락했더니 손자들까지 와서 안마를 하고 팔다리를 주무리고 백병원 응급실 가자고 한 것을 죽을 병은 아니고 주님이 살려서 보냈으니 5시가 되거든 가자고 했습니다. 예약해놓고 5시에 가서 CT, 엑스레이, 피검사 하다 보니 7시가 다 되었어요. 그래서 교수님께서 9시에 출근인데 이재혁 교수님이 7시에 나오셔서 사진을 보시더니 뇌경색이 왔는데 시간이 이 정도로 지나면 입도 돌아가고 마비가 오는데 기적이라고 두 번이나 하셨습니다. 저는 그날부터 5일 동안 밤낮으로 부르짖는데 한 달을 치료받아야 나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걸어 다닐 수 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기도밖에 없잖아요. 하나님께 밤새도 낮이나 밤이나 부르짖는데 마가복음 6장 56절을 조명하여 주시는데 우리가 기도만 드리면 주님이 찾아오셔서 터치하시면 무슨 병이든 고침받는다는 영감으로 말씀을 주시고 또 시편 30장 2절을 보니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쳐주셨나이다. 아멘. 시편 또 41장 3절을 주시는데 여호와께서 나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내가 누워 있을 때마다 나의 병을 고쳐주셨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이 말씀을 읽고 나니 하늘로 날라 올라갈 것 같았어요. 내가 간증 중에 전한 말씀은 평상시에 모르던 말씀들입니다. 병상에서 기도드릴 때마다 우리 주님께서 영감으로 조명하여 주신 말씀들입니다. 아멘. 저는 30대에 위궤양이 와서 위암으로 변하여 유언장을 써놓고 2살짜리와 6살짜리 딸을 친정엄마한테 맡겨놓고 순복음 최자실 기도원을 올라가서 3일 금식하며 기도하는데 하혈을 해서 깨끗이 고침받았습니다. 그런데 50년 동안 한 번도 도지지도 않고 그래서 고아 선생님을 하면서 어린이집을 하면서 청소년 법인 쉼터를 하면서 여태까지 살았는데 작년에 쓰러지고 나서 다시 신앙생활을 하고 생활을 재정리하고 있습니다. 서운한 것 때문에 저는 서울 연희 청소년 수련실에서 법무부의 집사님이 소개해 주셔서 이상모임 성경교사로 인연이 되어 현재까지 명동 YWC 명예위원과 평생의 회원으로 봉사하고 있습니다. 와 있는 각교의 알곡 여장로와 알곡 권사들이 와서 이사위원 회장을 하면서 명동 한중앙에 현대에서 19층 건물을 지어놓고 임대하며 선한 일을 멋지게 하고 있습니다. 올해가 100년입니다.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세우는 역사를 해야 됩니다. 우리는 가는데 인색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인색하지만 이번 천국 가보니 이래 봉사한 것들이 전부 기록이 다 되어 있어요. 우리가 베푸는 거 우리가 그냥 베푼 거 아니에요. 하나하나 기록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아무리 봉사를 해도 서운한 것은 천국 가보니 지워지지 않아요. 사사기 11장 39절을 보세요. 입다가 서운한 것 때문에 무남 동료 딸을 산제물로 드리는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아무리 봉사를 해도 하나님 앞에 서운한 것은 여러분들 언젠가는 꼭 지켜야 합니다. 안 그러면 저처럼 천국 갔다 쫓겨나와요.
저는 참 이 세상에 오기 싫었는데 사명을 다하고 오라고 해서 지금 어린이집도 내어놓고 사는 집도 내어놓고 새로 또 일을 하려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연희와이가 구청으로 이관되는 날 내려놓을까 하였는데 김선자 선교위원장께서 가시는 부서마다 부족한 저를 다리고 위원으로 세워주시고 40년 세월이 흘렀지만 지금도 하루 한 번씩 카톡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병원에서 5일째 된 날 금요일 교수님 병실에 오셨어요. 토요일 날 저는 내일 퇴원하겠습니다 하니 놀라시면서 한 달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어째 한 주도 안 되어 퇴원하시려고요. 그래. 의사가 병원에 각서를 써줘야 되고 환자가 무슨 일이 있으면 의사가 책임을 져야 합니다. 교수님께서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어젯밤에 나를 퇴원하라고 하셨습니다 하셨는데 2시간 후에 병실로 전화 왔어요. 토요일은 수속이 안 되니 금요일 오늘 수속하시고 내일 6시에 퇴원하라고 하셨습니다. 1시간이라도 또 쓰러질까 봐 병원에 더 잡아놓으시려고 일찍 간다고 했는데 6시 당신이 6시에 퇴근한다고 그때까지 병원에 계시라고 하셨습니다. 퇴원 후 한 달에 한 번, 그 다음에 두 달에 한 번, 3개월에 한 번, 5개월째는 약을 반을 줄이고 지금은 6개월에 한 번씩 갑니다. 그러나 아직도 소프라노가 올라가지 않아 제가 구티비 합창단을 하는데 나가지도 못하고 이렇게 집에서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48장 10절을 보니 하나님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하는 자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이 말씀을 읽고 두려워서 간증 오라 하면 밤이나 낮이나 사람이 적든 많든 달려갑니다. 저는 예수님 때문에 좋은 남편도 재산도 다 잃어버렸습니다. 병원에서 고쳐주시고 부족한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베네셀의 하나님께 늘 감사드리며 나의 나 된 것은 모두 하나님의 전적으로 큰 은혜입니다. 아멘. 저는 미국 선교사로 떠나면서 잠실 장미 아파트도 팔고 사무실도 다 팔고 정리하고 갔는데 남매가 영어로 따라가지 못해요. 그래서 나와가지고 상계동에다가 아파트를 사주고 또 들어가서 선교를 하는데 정말로 때로는 예수님께서 가정도 버리라는 말씀이 맞아요. 제가 그 교회를 정말 섬길 때는 너무 부흥이 잘 됐는데 콜로라도 스프링스였었거든요.
근데 제가 나오고 나서 교회가 갈라져 가지고 굉장히 힘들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지금 평생을 하나님께 회개하는 마음으로 내가 아버지 앞에 기도하면서 평생을 청소년 사역을 합니다. 시편 119편 67절을 보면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여 갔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저는 미안하지만 계시록을 다 믿지 않았습니다. 이번 천국 다녀와서 회개를 많이 하였어요. 사도 요한이 배고프고 춥고 힘드니까 햇볕을 보았겠지. 한 반 정도 믿었는데요. 이번에 천국 가서 지옥과 천국을 눈으로 똑똑히 보고 와서 정말로 두렵습니다. 지옥에서는 여러분들 살려달라고 아우성을 치며 울부짖는데 반대쪽 천국에서는 찬송가 소리가 들리고 천국에서는 찬송가밖에 없어요. 찬송가 소리가 들리고 길 건너편에 길은 전부 황금 보석으로 만들어져 있고 이것을 보고 나는 어린이집도 내어놓고 사는 집도 다 내어놓고 지금 믿음도 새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시록 20장 12절을 보세요. 생명록에 기록된 자만 천국 갈 수 있어요. 내가 본 자, 내가 온 자들은 큰 자나 작은 자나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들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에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생명록에 없는 자는 지옥불에 던져지더라. 여러분들 지옥의 입은 얼마나 무서운지요. 마가복음 우리 9장 48절에 보면 거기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영원한 불못에서 살려달라고 아우성치며 울부짖는 것을 보고 와서 너무너무 두렵고 지금 떨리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계시록 1장 3절을 보세요. 우리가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야 천국 갑니다. 우리가 아침마다 성경을 읽고 유튜브로 보지만 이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모두 무용지물이 됩니다. 예레미야 17장 17을 보세요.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이시며 생명록에 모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 저는 이 간증문을 기록하면서 떨리는 마음으로 다시 기록하였습니다. 밤에 잠이 오지 않아 성경 말씀을 읽는데 잠언 19장 9절 말씀을 조명하여 주시는데 거짓 증인은 벌을 면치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저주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조금 못 사는 것이 저주가 아닙니다. 이번 천국 가보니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못이 활활 타는데 살려달라고 아우성치며 울부짖는 것을 보고 와서 참으로 두렵습니다.
천사들은 천국 온 영혼들을 영접하려고 12 진주문 앞에 모두 나와 기다리고 서 있고 면류관도 다양해요. 작은 면류관부터 큰 면류관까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봉사한 것들이 전부 면류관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오시면 주시려고 다 예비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면류관도 아주 다양하고 작은 면류관부터 큰 면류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천사가 와서 불러 가시는데 우리가 사명 끝나면은 천사가 오신대. 저승사자가 오는 게 아니라 천사가 와서 우리를 불러 가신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나이가 많아서 죽는 게 아니라 사명이 끝나면 언제 불러갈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주선혁 교수님 보니까 나이가 100살이었거든요. 우리 한국 여교역자의 고문이신데 아프지도 않았는데 넘어졌다가 그냥 이틀 만에 심장마비로 가셨는데 사명이 다 끝나신 거예요. 우리는 사명이 끝나면 가는 거지 아파서 죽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아파도 이제는 저는 이제 아프면 약 안 먹으려 그래요. 천국이 너무너무 좋은 것을 보고 와서 이 고달픈 세상에 하루 더 살라 약 먹고 병원 찾아다니고 이제 그렇게 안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나 병원 애들 가라도 안 가잖아요. 아니야, 사는 데까지 살다가 내 사명 끝나면 하나님 불러가실 거야. 근데 아직 사명이 있잖아요. 연합회도 하나 만들어야 되고 원로회도 갈라져 있어요. 하나 만들어야 되고 내가 서원했던 것도 지켜야 되고 서원한 것도 이름을 지어놨어요. World Peace Garden이라고. 그래서 나그네도 재우고 고아도 재우고 그러려고 이름을 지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목 계시록 20장 12절에서 15절 내 이름 생명록에 기록되어 있는가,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끝까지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를 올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부족한 여종이 하나님의 말씀과 간증을 전하였습니다. 잘못 전한 거 있으면 지워주시고 바로 전하였으면 종들이 이 말씀대로 살아서 생명록에 모두 기록하여 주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직 소프라노가 올라가지 않지만 새 찬송가 237장 한 장 올려드리고 마칠까 합니다.